이번 영상부터 제가 이제 살롱에서 사용하던 살롱 베이직 커트를 한 번씩 영상에 한번 업로드 해볼 생각이에요. 스탠드 커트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중간중간에 살롱 커트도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작품 시작할게요. 오늘 모델분 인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블로킹 먼저 합니다. 블로킹은 골든 포인트를 찾는 거예요. 골든 포인트는 top point랑 back point 일직선상에서 만나는 이 꼭지점 부분, 그래서 일자로 내렸을 때 이 부분을 골든 포인트라고 칭합니다. 그럼 골든 포인트부터 ear back point까지 블로킹 해주시고 back 먼저 커트에 들어가요. 자, 항상 커트의 시작은 라인의 길이 먼저 설정을 하고 얼마만큼의 레이어를 낼 것인지 설정을 한 후에 실패 없는 레이어드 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 point랑 일직선으로 연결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백에 골든 포인트 기준으로 두 개의 블럭이 형성이 되죠. 자, 이 블럭을 한 번에 커트하지 않고요. 반으로 나누게 되면 이 부분은 아웃라인을 설정하는 부분이 되겠죠. 자, 첫 번째, 아웃라인을 설정하실 때 고객님이 등이 있고 이 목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라인 커트를 하실 때 이렇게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라인이 정확하게 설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손가락 하나 정도만 받치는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고, 혹은 빗으로 커트하시면 되는데 저는 사실 이 빗으로 커트하는 게 굉장히 어색해요. 저는 손가락을 대는 편입니다. 라인 먼저 설정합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선생님들이 좋아하시는 라인이 스퀘어가 아니고 후대각 라인을 좋아하시는데 저는 스퀘어 라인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무게감도 가져가면서 쉐입도 이쁘기 때문에 스퀘어로도 한번 라인을 잡아보세요. 저는 스퀘어로 라인 잡겠습니다. 앞쪽으로 먼저 오셔서 뒷머리를 가져오시고 고객님이 이만큼 자를까요? 했을 때 절대 이 손가락만큼 그대로 자르면 안 됩니다. 고객님이 분노하실 거예요. 1cm도 아니고 2cm 정도, 2에서 3cm 정도 그냥 일단 길게 자르세요. 길게 자르고 그 다음에 체크 시켜드리면 3cm를 더 많이 잘랐는데도 오케이, 그때 오케이를 할 겁니다. 만약에 손가락 짚은 데다 잘라버리면 큰일 나요. 그래서 앞쪽으로 가져와서 고객님이 이만큼 잘라주세요 하면 그냥 길게 잘라요. 길게 잘랐는데 보여드리면 좋아요 이러실 거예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가져오시면 당연히 앞쪽으로 가져가서 커트를 했기 때문에 후대각 라인이 됩니다. 그러면 이 끝에 가장 짧은 머리 이 기장을 기준으로 해서 박스 라인으로 커트. 자, 그 다음에 안쪽에 코너를 제거하기 위해서, 자, 여기가 0도, 여기가 90도라고 했을 때 이 중간 45도까지 direction 해서 빗질합니다. 이 부분은 뜨면 안 되겠죠? 앞으로 가면 안 되겠죠? 0도로 커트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옆으로 같은 각도로 이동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코너가 보일 거예요. 끝과 끝 안쪽에 코너 제거. 반대쪽 45도로 가져와서 보시면 코너가 나옵니다. 여기도 제거.
자, 이렇게 하면 엄청 깔끔한 라인이 설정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섹션 라인 커트 합니다. 그대로 그냥 얹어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면서 코너를 제거 안 하셔도 됩니다. 라인만 맞춰주시고 라인 설정. 다음 그라데이션을 낼 건데 square base 그대로 커트할 겁니다. 이런 layer가 나올 거예요. Square base는 도해도와 같은 방법으로 커트합니다. 각도는 위에 봤을 때 45도, back point에서 45도죠. 섹션은 vertical, outline 맞춰서 커트 체크. 자, 그 다음 도해도 같이 보시면서 45도 뒤에 가이드 맞춰서 outline 잘리지 않게. 자, 마지막 섹션 가져오셔서 square base 맞는지 체크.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가 짧고 여기 길어지는 그라데이션이 나오게 돼요. 자, 그 다음 섹션. 이 섹션은 한 번에 커트할 거예요. Vertical로. Golden point에서 이만큼 1cm 잡습니다. 얼만큼의 layer를 낼 것인지 먼저 정해주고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실패가 없는 layer가 되겠죠. Top이랑 outline을 보고 여기서 반, 그리고 여기에서 반. 자, 요거는 standard point. 그래서 조금 layer가 보이는 느낌으로 가실 거면 이 포인트로 가시고, 조금 낮은 layer 가실 때는 low layer 반칸 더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 low point에서 그대로 자르는 게 아니고 조금 더 길게 잘라서 체크합니다. 마르면 이런 shape이 되기 때문에 말랐을 때 shape을 체크해서 결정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정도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 1cm, 베이스는 square 그대로, 또 45도 그대로 가져오시면 back point 길이와 golden point에 설정한 layer 길이 연결합니다. 각도는 45도 그대로, 텐션 커트. 자, 다음 섹션 베이스는 square, 각도는 45도, 가이드 보고 연결. 마지막 45도 체크, 베이스 체크, 커트. 45도 유지. Weight point는 low point로 설정, 각도는 모두 45도로 했어요. 자, 그 다음 섹션 ear back point까지 향해서 일직선으로 blocking합니다. 자, 그 다음 같은 방법으로 같은 각도 45도 밑에 가이드랑 커트. Square는 그대로 갈 거고요. 아래랑 같은 방법으로 연결합니다. 가이드 보고 커트. 다음 커트, 커트. 마지막 섹션 square base 체크.
사이드는 첫 번째 섹션은 이 side point outline 먼저 설정하겠습니다. 자, ear to ear로 나누면 귀가 떠 있는 부분 뒤쪽으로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뒤쪽으로 보내서 ear back에 있던 길이와 연결해서 커트를 합니다. 박스 라인으로 커트하기 때문에 전대각, 후대각 아니고 그냥 일자로 커트해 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어깨가 걸려서 힘들죠? 고개를 살짝 왼쪽으로 돌리게 하세요. 반대쪽으로 고개를 돌리게 하시면 고객님이 앞쪽에서 커트하기 용이합니다. 그대로 커트. 그 다음에 연결. square line으로 연결합니다. 그래서 앞쪽을 딱 보게 하시면 라인이 쉽게 자를 수 있겠죠. 그 다음 섹션은 front side point. Over zone이 되고 여기는 under zone이에요. 그대로 자, 어깨 걸리면 뭐라 그랬죠? 저쪽 봐주세요. 라인 연결, 연결. 그 다음에 앞에 봐주시고 under zone은 outline을 담당하는 부분이죠. outline은 그대로 깔아주시고 over zone이 남았을 때 center point와 top point의 중간 지점부터 ear to ear까지 sectioning 해주세요. 자, 이렇게 sectioning 합니다. 이 섹션과 같은 방향으로 그라데이션을 내줄 겁니다. 자, 근데 얼마만큼 앞쪽에 layer 될지 모르겠죠. 앞쪽에서 먼저 얼마만큼의 layer를 낼 것인지 먼저 설정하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가 center point입니다. Center point에 1cm 먼저. 그리고 outline을 보시고 outline과 top 부분, 여기서 아까 저희가 back에서 설정한 거랑 똑같이 반, 반, 그리고 여기서 반이에요. 그리고 여기 low point가 되겠죠. Low point에서 살짝 길게. 그리고 center point 이 부분은 옆으로 살짝 넘어갈 거기 때문에 더 layer가 올라갈 거예요. Center point와 side point의 길이와 연결합니다. Side point는 지금 도에도에 보이는 곳이에요. 이렇게 튀어나온 곳, 이 부분과 이 부분을 45도로 연결할 거예요. 자, 그럼 커트할게요. 자, side point 길이 가져오시고 이 부분이죠. 그 다음에 center point 가이드 가져와서 여기서 손가락을 center point의 길이 골 지점까지 잡아주시고 커트. 그 다음에 왼손 가만히 있고 오른손 들어가서 가이드까지 커트. 한 번 더 역으로 체크. 여기는 outline이기 때문에 그대로 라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side point부터 이렇게 이 빗의 굵기만큼, 자, 2cm, 1, 2cm 정도. 이제는 위에부터 해도 되겠죠. 가져와서 가이드 보고 커트합니다. 커트. 그 다음 섹션 어딜까요? 이렇게 ear back까지. Back은 다 커트가 끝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다 앞쪽으로 끌어서 빗질하는 거 아니고요. 내려서 빗질하죠. 이렇게. 자, 가이드 보고 커트. 다음 잘리는 데까지 커트. 앞쪽에서 layer를 이렇게 냈고요. 뒤쪽에서 square layer 냈기 때문에 이 부분엔 코너가 돼요. Ear back line은 거의 layer가 없습니다. 거의가 아니고 아예 없어요. 자, 머리 말려서 한번 체크해 볼게요. Top point에서 ear to ear까지 blocking을 하신 다음에 45도 그리고 마지막 square line까지 빗질을 했을 때 튀어나온 부분 여기를 체크해 주세요. 이게 코너 체크입니다. 아웃라인 잘리지 않고 그라데이션만 체크됩니다. 이제 C컬 드라이를 해볼 건데 호수가 되게 중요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굵은 거 씁니다. 그리고 사이드 먼저 시작을 합니다. 왜냐면 사이드의 디자인을 먼저 만들어 놓고 뒤로 연결하는 게 훨씬 더 디자인 쪽으로는 유리하기 때문에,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지만 사이드 먼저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대로 따라갑니다. 앞쪽으로 끝까지. 이렇게 하면 끝선이 동그랗지 않고 흐름만 들어가는 드라이가 되기 때문에 앞머리는 섹션 이렇게 사선으로 잡아주시고 위로 갔다가 중간 지점에서 흐름 줄게요. 자, 요거는 커트 이제 square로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만약에 끝선을 동그랗게 말아서 드라이하면 절대 이렇게 안 나옵니다. Under 이렇게 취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resection이죠. Under over 생각해 주시고, under 같은 경우는 흐름 앞쪽으로 빼주는 흐름이죠. Over를 뒤로 S shape 얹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층을 많이 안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 layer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낮은 layer가 하고 싶으실 때는 이 low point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고객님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접 커트를 해보신 다음에 드라이도 제가 하면서 같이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커트도 하고 드라이도 해보시면서 기존의 선생님들이 하고 계셨던 거랑 접목을 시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커트의 끝은 또 이 스타일링이죠. 스타일링과 사진 촬영 연습 많이 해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어 디자이너 강성이었습니다.